성도님 여러분, 3월 29일 금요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9장 11절로 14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이 시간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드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죄라고 하는 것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기 전에는 에덴 동산에서 죽음이라는 단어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만 죽음이라는 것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되고 그들의 영혼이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죽음은 삼중적인 죽음이라 말씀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떨어져 나가는 첫 번째 영적인 죽음이 있겠고요. 또 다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쫓겨난 아담과 하와의 물리적인, 육체적인 죽음이 있겠고, 그리고 나서 다시 세 번째 죽음은 육체적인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곧 영적인 심판에 대한 죽음을 말합니다. 자, 이처럼 에덴 동산에서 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사람들을 끔찍한 상태를 만들어 놓았는지를 우리가 잘 알게 되죠. 결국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죄인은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죄인이 하나님을 보게 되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기 때문이죠. 로마서 3장 10절로 12절 말씀 보시게 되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죄에 대한 현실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 계속 보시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와 같이 죄인이 하나님 앞에 어찌 감히 나설 수가 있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적인 어떤 행위나 또 선행으로는 주님 앞에 나갈 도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아무리 내가 선을 행해야지 한다고 해도 그 선이라고 하는 것이 내 자신의 죄 하나도 덮지를 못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에게 여러 가지 종교적인 의식을 통하여 그들이 행하게 될 때 죄를 사하여 주겠노라 약속하신 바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제사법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이렇게 하면 동물의 피를 뿌리면 내가 너희의 죄를 사해 줄 것이다. 먼저 속죄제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 속죄제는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말합니다. 그때 속죄 제물을 들어서 짐승의 피를 드리게 되면 이것이 속죄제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속죄제사를 받으심으로 인간들이 어긴 율법이나 하나님의 뜻을 어긴 일에 대해서 용서해 주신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지 않게 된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제사법 중에 속건제라는 제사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속건제는 무엇이냐면 성전에서 또 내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헌물을 내겠다 약속해놓고 범한 것이라든지 아니면 이웃에게 피해를 준 것이 깨달아지게 될 때, 그래서 인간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도 지은 죄를 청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바로 속건제라 하는 피 흘리는 제사가 있습니다. 또한 번제라는 제사법이 있죠. 이 번제는 모든 것을 불사르는 제사법을 말합니다. 이것은 아침과 저녁으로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매일의 교통을 위해서 우리가 항상 피를 흘려서 그 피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그런 제사법을 말씀하죠. 끝으로 화목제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화평하기 위해서 특별한 친교, 감사, 서원을 드릴 때 짐승을 잡아 피를 흘려 하나님과 감사제 혹은 화목제사로 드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물론 소제도 있긴 합니다만 구약시대 전체를 통해서 보면 끝없는 제사를 통해 피가 강물처럼 흘러 넘친 것을 볼 수가 있게 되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서 이제 건너가게 되실 때 그 건너감으로 인하여 겟세마네 동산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 올라가려고 하면 예루살렘 성에서 내려와 기드론 골짜기를 건널 때 그때 하루에 죽은 양의 피만 27만 마리 이상이라면 끝도 없이 끝도 없이 흘러내리는 어마어마한 양의 피가 홍수처럼 되어서 그 개울을 그냥 넘치도록 흘러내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제 아마 징검다리를 놓고 건너다 하더라도 양의 피가 다리에 발에 묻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매캐한 비린내 나는 양의 피가 온 기드론 골짜기를 덮을 때 예수님께서 그 피를 건너가시면서 하신 생각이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제 내가 영원한 제사법을 드려서 너희가 더 다시는 이런 수많은 양의 피를 흘리지 않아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생각을 갖지 않으셨느냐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날마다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그 수많은 양의 피를 흘려서 소의 피를 흘리고 때로는 염소와 비둘기의 피를 흘려서 강물같이 피를 흘리게 하는 이유가 바로 피 흘림 없이는 죄 사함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죠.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다라는 얘기는 곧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그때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반드시 그 가운데 짐승의 피를 흘려야만 제단에서 흘려지는 가운데 하나님과 죄지은 인간들이 잠시라도 만남을 가질 수가 있게 된 것을 말하죠.
이것이 온전한 제사가 될 수 없기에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드리는 속건제, 속죄제, 번제, 화목제 이런 것들 너희들이 아무리 드려도 결국은 모든 것들을 다시 드려야 된다면 내가 속죄물이 되고 내가 속건제물이 되고 내가 화목제물이 되고 내가 번제물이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당신의 몸을 들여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속죄 제물이 되어 주시겠다라는 거죠. 바로 그 장면이 오늘 본문 11절과 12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11절 먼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첫 창조 질서와는 전혀 차원이 다른 영역에서 살고 계시던 예수님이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차원이 다른 곳에 사시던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죠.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 계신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지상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그 장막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장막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었던 장막은 단지 하늘의 장막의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이 땅의 지상 장막과 레위 계통의 제사 제도가 완전한 것이었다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의 제사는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피를 흘린다 하더라도 그것은 한 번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아론의 대제사장직을 이어가던 대제사장들 역시도 지성소에 들어갈 때 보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갔습니다. 송아지 피는 대제사장 자신의 죄를 위한 것이고 염소의 피는 백성을 위한 속죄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피의 제사는 끝도 없이 반복되고 이어졌습니다. 그것은 그 피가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때 놀라운 말씀이 선포됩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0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는 순간 예루살렘 성전의 지성소와 성소를 가리고 있던 휘장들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음을 성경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휘장이 얼마나 단단한지요. 아무리 사람들이 찢으려고 손으로 애를 써도 찢을 수가 없고요. 심지어는 황소 두 마리를 걸어서 당겨도 찢어지지 않을 만큼 강한 휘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단단한 휘장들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진 것을 말합니다. 마가복음 15장 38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버리시겠다는 은혜로운 말씀이요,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찢어지는 순간 모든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막혔던 휘장들이 거치어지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전에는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리고 있던 아주 암박 커튼보다 더 든든한 두꺼운 그런 휘장이 항상 가려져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도 지성소에 1년에 한 차례밖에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나마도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밝혀지지 않은 죄가 나오게 되면 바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자, 이처럼 대제사장들도 지성소에 한번 들어가게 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1년에 한 차례임에도 죽을까 하는 두려움 속에 간신히 그 지성소로 들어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누가 있어서 감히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되었다. 바로 예수의 보혈로 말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될 때는요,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십자가가 우리의 모든 삶을 보장하고 우리의 승리를 보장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천국에서 쫓겨나지 않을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그것을 약속하십니다. 평생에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기 때문에 천국에서 쫓겨나지 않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어떤 선한 행위나 또는 우리가 어떤 착한 행위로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종교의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의지하게 될 때 그분의 피로 값주고 사신 용서와 의와 영광을 얻을 때 우리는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결하다, 깨끗하다, 거룩하다는 것은 인간의 눈에서 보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의 눈의 기준으로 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를 다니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기준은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내 판단, 내 기준, 사람의 기준으로만 생각해서 보니 내가 다른 사람하고 상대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맑고 깨끗하다 오해하고 착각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내가 피해를 주지 않았으니 이것만으로 나는 선하다라고 생각하고 나름대로 정결한 의식을 행해놓은 것이, 여러분 기준을 삼아놓은 것이 얼마나 부족한 죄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삶 자체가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다고 하는 것, 깨끗하다, 정결하게 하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다, 거룩하다, 정결하다 인정하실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산제사가 없었던들 우리는 지금도 제사로 인하여, 불완전한 제사로 인하여 늘 불안하고 늘 떨리고 늘 두려운 마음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십자가가 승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모든 것을 깨트려 버리십니다. 모든 막힌 담을 깨트려 버리십니다. 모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려진 휘장들을 찢어 버리시고 맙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로 하여금 부끄러워 고개를 들지 못하지 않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힘입어서 감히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까지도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된 놀라운 믿음의 용기를 갖게 됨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우리를 위한 승리입니다. 이 승리는 죄에 대한 승리요. 이 십자가의 승리라는 것은 죽음에 대한 승리요. 이 십자가의 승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영원한 마귀를 향한 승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너희를 용서와 의와 화해와 마귀에 대한 이김과 믿음으로 얻는 구원의 언약이 영원히 확실하게 이루어지게 되었노라. 지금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죄에 대해서 이겼습니다. 이 십자가를 붙드는 가운데 마귀에 대해서 이겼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을 이긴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온 세상의 죄와 마귀와 죽음을 이긴 주의 백성으로서 오직 주님의 십자가가 승리라는 것을 깨달을진대 바로 이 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룩한 성금요일인 것을 깨달을진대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온 세상을 덮고도 남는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다 크고 작은 죄를 짓고 죄의 사슬에 묶여 마귀의 종살이를 하던 사람들입니다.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여 죄악의 사슬에서 노연함을 받았고 마귀에서 해방되고 용서와 의와 영광을 얻었고 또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영원한 소망을 얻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우리 가운데 오늘 임하신 줄 믿사오니 오늘 거룩하고 복된 성금요일에 하나님 안에서 십자가가 승리라는 것을 깊이 깨달으며 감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강하게 붙들어 주셔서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